선생님, 어서요. 어서 가봐요.
착하다, 착해.
여기 이 버튼 한번 눌러봐도 돼요?
음악 멋지게 도착! 부서지겠다. 조심해. 내려찍기! 너무 부수지 마. 아, 힘내. 그러다 다 망가져. 고속 펀치! 돌려치기!
알았.
알았다. 레이저가 주먹보다 세! 또 하나 침대 다치면 안 돼.
평화가 여러분과 함께.
내려치기! 연속 공격!
좀 떨어졌으면 좋겠네.
나만 어? 살살.
보다 빠르게.
뭐 화나면 무서워.
여기 이 버튼 한번 눌러봐도 돼요?
부서지겠다. 빙글빙글빙글. 또 화났다.
고마워요, 선생님.
당했습니다.
만족스러운 견학이었어요.
전술 프로토콜 기동. 대응합니다.
오늘은 날씨가 흐리네. 물뿌리.
안락하게.
도와줄게요. 야,
네 사랑.
겨울놀이. 다 같이 노는 거야.
깊고 웅장하게.
그대가 짊어진 무게를 시험하겠다.
받아들일 거예요. 볼까? 제 모든 것을.
깊은 도시.
도와줄게요. 다들 지금이야.
바닥,
방위들도 강화한다. 점호.
도와줄게.
안락.
바닥,
승리를 확정적.
그릇된 망상을
빠뜨려버리자.
출격 재설정.
네 사랑.
조심해.
나의 머리가 따라오도록.
미안해져라. 지켜봐줘, 프로기.
모두를 위해 쓰겠어요. 이 날개를.
네
자, 여러분.
그릇된 망상을
응원 부탁드릴게요.
적중 심판은
아쇼!
순환 중.
빛으로 속죄하라.
이럴 땐 올인이지.
성령을 끝나지 않는다.
상어놀이 시간이야. 도와줄게요. 야호!
존재도 그 도전을 받아들이니
이 파트가 클라이막스예요.
죄의 낙인을 새겨주겠다.
쓸 수 있는 카드는 모두 쓰겠어요.
웅장하게.
받아들여라.
도와줄게요. 승리를 확정지어드리죠.
컨디션 최상입니다.
받아들여라.
가두겠어요.
동력 충분합니다.
자, 여러분.
그릇된 망상을 이 자리에서 부수겠다. 뮤,
출력
보스, 자,
속죄,
변수는 남겨두죠.
심판.
뭐야?
죄의 낙인을
쓸 수 있는 카드는 모두 쓰겠어요.
받아들여라.
지켜봐줘, 프로기.
척결.
멋졌습니다. 안아드릴까요?
그럼 즐거운 사냥 되시길 바랍니다.
저도 듣겠습니다.
여러분의 인사고과는 제게 맡겨주세요.
맞서 싸우.
현장을 도울 방법 뒤에서 눈을 달아. 준비됐습니다. 가만히 있어.
용감해져. 맞서 싸우. 망상의 바람.
방심하.
뒤에서
대원들이
역시 당신 시야를 차단하겠어.
작별 인사예요.
도망치지 마.
뒤에도 눈을 달아.
여러분의 인사고과는
역시
더 분발하는 모습. 고생하셨어요, 여러분.
계속 지켜봐줘. 절대 포기하지 않을 테니까.